최성욱의 취업톡 최성욱입니다. 오늘의 강의 들어갈게요. 자, 요번에 엘지전자입니다. 문항이 두 개예요. 여러분들 당황스러웠죠? 예, 문항이 두 개인데 아, 엘지가 은근히 쓰기가 까다로워요. 어려워. 어, 그래서 일 번 문항이 이거죠. 지원동기. 지원동기요. 그리고 대놓고 지원동기라고 써있어. 그리고 여기 나 있죠? 엘지전자에 대해서 지원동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기술해 주십시오. 그래서 천자나 돼요. 분량에 따라서 이제 구조가 조금 달라지는데 천자면 길기 때문에 지원동기 클립 제 거 보시면 거기에 어, 제 그 강점 혹은 이제 직무 역량 이런 걸 건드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스토리텔링을 조금 해줘도 돼요. 해줘도 되고, 다만 이게 자칫 잘못하면은 그런 스토리텔링, 흔히 얘기하는 스타 기법을 쓴다든지 해가지고 내 경험을 여기에 서술하기 시작하면 직무 역량을 드러내는 문항처럼 서술이 될 때가 있어요. 그건 아닌데 거기까지 가면 안 되고 지원 동기여야 돼요. 이런 거를 그 뭐 경험을 통해서 이런 역량을 갖췄고 태도를 갖췄고, 그게 사실은 엘지전자의 지금 가장 필요한 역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엘지전자가 지금 어떤 어떤 상황이고 어떤 어떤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역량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그 플레임은 똑같아요. 엘지전자가 최근에 뭐 어떤 어떤 부분에서 뭐 가-, 백색 가전에서는 어떤 상황이고 뭐 이렇게 하고 있지만 어떤 뭐 이런 것도 잘 나가고 있지만 이런 부분은 되게 도전을 받고 있다. 이럴 때 되게 중요한 게 이런 이런 직무에서는 이런 건데, 어, 그거 관련해서 내가, 어, 대학교 때 어, 뭘 하면서 어떤 걸 갖췄다. 실제로 그 당시에 블라 블라 하면서 이제 경험서술하고 그때 이 역량을 갖췄고 이런 역량을 하면 엘지전자가 어떻게 어떻게 할 수 있게 내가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한다. 뭐 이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원 동기스럽게 표현하는 게 핵심이에요. 엘지전자. 이해되시죠? 지원 동기지만, 어, 역량을 살짝 건드려주되, 어, 기업 분석하고 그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지원 동기 제 클립 꼭 보셔야 됩니다. 이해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 번 바로 넘어갈게요. My future. 지원 동기는 모티브에 대해서 물어본 거고요. My future는 이제 미래에 대해서 물어본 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는 직무 관련 경험을 일단 묻고 있어요. My future. 본인의 직무 관련 경험과 강점에 기반한 향후 대-, 가-, 계획에 대하여 뭐 이렇게 써 있고, 뒤에 보면 본인의 경험에 기반하여 직무 관련 본인의 강점과 경쟁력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적고, 자, 이거 뭐죠? 직무 역량 쓰라는 얘기예요. 직무 역량 쓰고 이를 바탕으로 입사 후에 활용될 수 있는 부분과 향후 계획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기술해 주십시오. 자, 좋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똑같죠? 어, 직무 역량. 저는, 어, 이런 이런 영, 경험을 통해서 이런 경, 어, 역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엘지전자는 최근에 뭐 이런 부분에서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기업 경쟁 분석 약간 비슷하죠? 지원동이랑. 어쨌든 여기는 이제 직무 중심으로 풀어내야 돼요. 이런 상황에서 저의, 제 역량은 이런 식으로 활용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이런 걸 해결해 가지고 이런 걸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하면서 이제 포부로 연결시키자는 거지. 그래서 일 번, 이 번 문항은요, 풀어내려면 제 영상 중에 지원동기 영상, 그리고 포부 영상, 직무 역량 영상, 요 세 개 보시면 해결이 가능하실 겁니다. 그리고 천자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연결고리 잡으면서 분량 맞춰주셔야 될 거예요.
자, 감 오시나요? <laughs> 네. 어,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일단 쓰시면 됩니다. 엘지전자 마칠게요.